여러분들, 이쪽에다가 한번 던져볼게요. 돌에 잘 걸쳐야 될 텐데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호잇! 짜! 안돼, 안돼, 안돼. 또 돌에 잘 걸치고. 통발을 딱 묶어줘야 될 텐데. 모양이 왜 안. 자, 이제, 어, 저기, 보이시죠? 저기, 이제, 저걸 설치를 했고요. 이제 좀만 이따 물이 이, 요 정도까지 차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좀, 어, 통발을 던져놨었죠? 제가 이제 쉬고 다시 통발을 걷으러 가고 있습니다. 물이 벌써 많이 불어나서 빨리 통발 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까 전에 그리고 통발 보셨죠? 빨간 색깔 개 들어온 거. 그 개랑, 어, 그 개는 안 가져갔고요. 다른 애들이 또 들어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한번 기대감을 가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통발을 걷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올려봅니다.
먼저 올려보세요.
기대감을 가지고. 어, 뭐야? 오, 무겁습니다. 에이, 뭐야? 뭐, 꽃게가 두 마리 들어갔어. 어. 우와, 개 많이 잡아. 어. 보이시죠? 지금 개를. 우와, 우와. 근데 이거 어떻게 잡아요? 여러분들, 제가 지금 많이 잡았는데요. 와, 일단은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
문을 닫아주시죠.
문을 닫고, 엥? 국내산 자연 꽃게, <laughs> 서해에서 갓 싱싱하고 싱싱하고 맛있는 자연산 꽃게. 다들 한번 맛보시죠.
얼마입니까?
자연 꽃게 하나에 만 이천 원,
되게 비싸네.
양념장에 만 원. 국내산 서해 자연 꽃게 갓 잡아낸 싱싱한 것. 아주 먹어, 먹어보세요. 안녕하세요, 정찌박사입니다. 지금 이 죽은 학꽁치를 들고 있는 이유는 이게 요 몸만 죽었지 안에 있는 건 안 죽었습니다. 무슨 말이냐고요? 여기 보세요.
여기 이렇게 뭔가 꿈틀거리는 게 보이시죠?
그게 뭐예요? 새우 같다.
뭔가 새우같이 생겼고 공벌레같이 생겼고 바티노무스 기간테우스 같이 생기기도 했습니다. 이 친구는 여기 여기 아가미 보이시죠? 이 아가미 안에서 붙어 사는 아감벌레라는 벌레입니다. 이 친구들 어 이게 수컷 성체고요. 암컷은 좀 더 큽니다. 여기 지금 여기 하나에서 한 쌍이 나왔습니다.
아, 보여주세요.
자, 한 쌍입니다. 여기 한 마리, 여기 한 마리. 얘가 수컷이, 얘가 수컷이고 얘가 암컷입니다.
잠깐만요. 음,
아마 알도 뱄을 겁니다. 그러면. 오, 알 뱄어요.
어디?
안에 보세요. 여기 암컷인데 동그랗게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? 이러, 원래는 노란색인데 알이 부화 임박하면 이제, 이제 이렇게, 부화 임박하면 이렇게 약간 하얀색 빛에서 회색으로 빛이 돈다고 하네요.
아,
자, 들어가렴.
한 마리 더 있어.
여기 있어요. 떨어뜨려요.